습관화해야 돼가지고 넘기겠습니다. 그러면 알피엠 오십구 번. 얘는 어, 좀 맨 처음에 보면 심란하죠, 그렇죠? 뭔가 수치라도 여러분들한테 주어졌으면 어, 여러분들이 괜찮았을 텐데 임의의 점 에이비씨에 대해서 일종의 이건 서술형이에요, 사실은. 말만 객관식이지. 이게 최소가 되게 하는 점 P의 위치를 구하시오라고 하면은, 그럼 우리가 세계관을 만드셔야 돼요. 서술형을 알다시피 뭔가 우리가 세계관을 만들어야 되잖아요, 그렇죠? 그래서 그냥 뭐 상상하면 그냥 에이비씨 이렇게 있을 것이고, 그러면은 빨리빨리 노가다를 하기 위해서 그냥 이때 x좌표들을 x, 엑스에이, 와이에이 이런 식으로 규칙성, 아이고, X, C, 왜 이러냐, 어, 엑스씨, 와이씨 이런 식으로 네이밍이 직관적으로 그냥 바로 와닿게 이렇게 쓸게요. 자, 그러면은 여러분들이 그러면, 아, 근데 또 괜히 엑스엑스 거리면 헷갈릴 수는 있는데, 일단 P 자체는 정해진 값이 아니니까 변수 엑스와이로 두고요. 이때 괜히 엑스와이로 두면 또 헷갈리는 친구들이 있는데, 우리가 분명히 X 밑에 이렇게 아래 첨자를 두는 애들은요, 보통 뭐 엑스원 이렇게도 많이 두잖아요. 이렇게 아래 첨자로 두는 거는 상수의 역할입니다. 상수. 고정된 값. 우리가 에이비씨는 한마디로 고정됐고, 어, P가 아직 고정이 안 된 아이일 때 어떻게 하면 이 값들이 최소가 되게 하는 P의 위치를 나머지 좌표들을 통해서 표현해야 되는 거겠죠. 이해되셨습니까? 세계관 이해됐어요, 체니도? 어. 자, 그러면은 우리가 기계적으로 갑시다. 점과 점 사이 거리 공식 쓰면 돼요. 근데 심지어 루트 이인데 원래는 제곱까지 있는 거죠. 자, 그럼 기계적으로 계속 다 쓸게요. 즉, 점과 점 사이 거리 공식 쓰면은 주인공은 그럼 변수인 x 기준으로 할게요. 아, 왜 자꾸 손이, 손이 나의 자아와 다르게 굴지? 그럼 일단 x끼리만 먼저 이렇게 쳐볼게요. 규칙성 있게. 아, <laughs> 말은 x끼리 정답이고 왜 y가 튀어나오는 거지? 자꾸. 엑스비 x 빼기 엑스씨의 제곱 가 y끼리도 따로 묶어주면 이제 이런 식으로 뭐 여기까지 이해 안 되는 사람 있습니까? 이거 두 개가 피의 제곱 맞죠? 요 두 개가 피비의 제곱 맞죠? 요 두 개가 피씨의 제곱 맞죠? 여기까지 이해 안 되는 사람 없죠? 어. 그러면은 이제 이걸 다 노가다로 전개하셔야 돼요. 전개하면은 우리 늘 하던 거 있잖아요. 기계적으로. x제곱 마이너스 이엑스아이 a 더하기 a제곱 이런 식으로 쭉. 근데 이걸 다 쓰기에는 공간도 없고 큰 의미가 없기 때문에 그냥 이런 식으로 이제 위에도 계속 요, 요 녀석도 전개할 것이고 요 녀석도 전개할 것이다 상상을 좀 하시고요. 그 다음에 밑에 요 녀석들도 y들도 이제 이런 식으로 전개할 것이고 뭔가 전개할 것이고 뭔가 전개할 것이다 상상을 하세요. 자, 그러면은 우리가 결국 어, 어떤 애가 나오냐면 사실 상수는 거의 중요하지 않고요. 이제 x끼리 할 때 우리가 최소값이란 거 할 때 맨날 어떤 거 나왔죠? 우리가 그래서 어떤 결과물이 y고 식이 이런 식으로 했을 때 우리가 기계적으로 얘를 완전 제곱으로 묶어줄 수 있다면 이때 x의 제한 범위는 없었다고 치면은 당연히 아래로 볼록이고 꼭지점인 순간이 최소가 되지 않았나요? 그거입니다. 그거. 내용 이거밖에 없어요. 이거. 즉 뭐 x제곱이 이건 세 번 있었겠죠. 이렇게 여기서 한 번, 여기서 한 번, 여기서 즉 삼 엑스 제곱이 될 것이고 그 다음에 계수들은 지금 뭘 내가 죄송합니다. 이거 이렇게 한 다음에 이게 이거의 계수고 여기 뒤에 x 일 제곱 붙었어야 되죠. 자, 그럼 x 일 제곱을 묶어주면은 이제 마이너스까지 묶어줄까? 어, 마이너스 묶어주면은 이제 이엑스에이. 오케이, 모르게 왜 이, 이, 이도, 이도 묶어준 게 낫겠네요. 마이너스 이로 묶어준다면 넌 뒤에서 숙제하고 있어라. 이제 정규 수업이 방해되면 안 됩니다. 정규 수업이 최우선이고요. 그러면은 채점은 뭐 나중에 넌 할게요. 엑스에이 더하기 엑스비 더하기 공간 없다. 엑스씨 묶고 X 이렇게 되겠죠. 여기까지 이해됐어요? 이해됐어요? 그럼 뒤에는 사실 상수는 그냥 쩌리로 엑스에이의 제곱, 엑스비의 제곱, 엑스씨의 제곱이 뭐시 뭐시 있을 건데 우리가 별로 안 중요해서 그냥 네모 이거 넘어갈게요. 똑같이 y도 똑같아요. y도 총 세 번 있었을 것이고 걔도 다 계수를 묶어보면 이렇게 됐을 것이고 뒤에 상수는 우리 별로 알 거 없고요. 자, 그럼 여러분들이 이거 완전 제곱꼴로 묶어주면 이제 어떻게 되죠? 우리가 삼으로 묶어준 다음에 삼으로 묶어주면은 이제 여기가 삼분의 이잖아요. 그쵸? 그러면은 삼으로 묶어줬을 때 완전 제곱으로 유도한다면 얘가 뭔가 아, 이거 좀 완전 제곱식이 낫겠는데? 저기 뭐냐, 완전 제곱이 아니라 좀 중, 중괄호가 낫겠는데?
이런 식으로 되지 않나요? 그죠? 그렇잖아요. 그럼 뒤에 이 네모가 좀 바뀌겠죠. 그럼 네, 네모 프라임이라고 할게요. 뭔가 바뀐 애가 나오겠죠. 뭐 이런, 앞에서 완전 제곱하려면 뒤에서 정산해줘야 되니까. 그럼 뒤에 y라고 다를까요? y도 이런 식으로 되고 대칭적으로 이렇게 되겠죠. 그 다음에 뒤에도 뭔가 이제 상수들은 바, 바뀔 테니까 프라임이라고 할게요. 그러면 여러분들 방금 얘기했듯이 이 차식에 대해서 최소값은 꼭지점의 순간이잖아요. 여기 꼭지점의 순간이 되려면, 즉 최소가 되게 하려면 이 x의 값은 이제 요 친구들이 돼야 되고, 요 친구는 y는 i는 요 녀석일 때가 최소가 되는데, 이거 많이 보지 않았어요? 이게 뭐죠? 점 세 개의 뭐죠? 무게중심이었잖아요. 그래서 무게중심이다라는 답이 나오는 거예요. 그래서 이건 수식이 어려운 게 아니고 귀찮고 처음 봤기 때문에 당황스러운 거지, 여러분들이 충분히 할 수 있는 난이도입니다. 증명 자체가. 이해되셨죠? 정리 다 하세요. 다 되면은 팔십육 번 가겠습니다. 다 했죠?